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경희대학교에서 공부하고 있고 이제는 군 입대를 앞두고 있는 한 청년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 앞에 어떤 이야기를 전해야 될지 준비하면서도 고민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이미 여러 연사분들께서 훌륭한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비교적 덜 다뤄진 청년들의 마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정치권에 이런 격언이 있습니다. 젊어서 좌파가 아니면 심장이 없는 것이고 나이가 들어서 우파가 아니면 뇌가 없는 것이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전 세계적으로 전통적으로 청년층, 청년층은 진보 성향을 항상 보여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청년들의 흐름이 바뀌고 있습니다. 특히나 윤석열 대통령 탄핵 정국을 거치면서 이 청년들의 보수화 목소리는 더욱더 거세지고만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일부 좌파 인사들은 우리에게 극우, 사이비, 커뮤니티 중독, 극단주의자 등의 꼬리표를 붙이면서 비난을 퍼붓습니다. 심지어 좌파 정치인들조차 자신들에게 동조하지 않는 우리들 청년들을 두고서 의식이 지체됐다, 말라 비틀어져야 한다, 마약 중독자와 같다는 망언을 서슴지 않고 지껄여왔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은 우리가 왜 이 자리에 섰는지 이해하지 못합니다. 아니, 어쩌면 이해하려고 노력조차 하지 않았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이곳에 모인 이유는 극우이기 때문도 아니고 특정 정치 세력을 원래부터 지지해왔기 때문도 아닙니다. 맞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하나! 공정과 상식, 법치와 정의와 이성이 무너지는 것을 직접 목도하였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믿었던 정의가 허울뿐이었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이 나라를 사랑하는, 이 나라에서 살아가야 할 이십 대 청년으로서 기성세대 정치인들에게 정말 너무나도 의문스러운 것들이 많습니다. 민주주의를 지키겠다고 떠들면서 국민을 위한다면서 왜 불법으로 북한에 거액을 지원합니까? 왜 자유를 찾아 이 땅으로 찾아온 탈북민들을 강제로 북송해서 죽음으로 몰아넣었습니까? 왜 사회주의 국가들에는 굽신거리면서 대한민국과 함께 자유와 번영을 지켜온 국가들을 외면하고 비난하는 것입니까? 왜 김정은에게 유에스비를 넘기고 수많은 대남 도발에도 침묵으로 일관하는 것입니까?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하며 결과는 정의로울 것이라고 떠들더니 정작 자신들의 자녀들은 특혜와 비리를, 비리 속에서 키워가고 공정함을 찾아 조사를 이끌어가던 검찰총장은 끌어내리려고 했습니다. 위안부 할머니들을 위해 쓰려던 기금을 유용하고 경제가 살아난다더니 집값, 소득격차, 탈원전 지표까지 조작해가며 국민들을 기만해왔습니다. 평화를 외치면서도 왜 국민을 갈라놓았습니까?
남녀가 대립하고 지역 간 혐오가 커지고 소득에 따라 증오하며 세대 간 충돌이 격화된 사회가 그들이 꿈꾸던 나라입니까? 성경 미가 육 장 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청년들이 정치인을 평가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좌우가 아닙니다. 우리는 공정과 정의, 그리고 사랑과 겸손을 실천되는 대한민국을 원합니다. 그것이 바로 청년들의 바람입니다. 이 나라와 국민들이 지금의 어둠을 이겨내고 다시 한번 대한민국이 되기를 믿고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성태인 청년이었습니다.